에일리언웨어가 공식 후원하고 투미가 함께하는 펍지 글로벌 챔피언십 이공이일의 랭크 디시전 C조와 D조의 대결 첫 매치 에란겔에서 시작하는데요. 자키 시작해서 어, 우봉 근처를 지나 십이 집 통과 밀리터리 베이스를 관통합니다.
좀 공략을 해보, 해보겠다는 생각인 것 같습니다.
자, 이쪽 연막탄도 없어요.
네.
나 디비에스다. 소리 한번 내줬습니다.
그렇죠. 오,
내려왔어요.
자, 오.
내려오면서
자, 빠져나갑니다. 티글틴.
예, 십칠 게이밍이 본인 쪽으로 많이 몰려오자 티클틴 선수가 일단은 센스 있게 좀 빠져나갔고 문
여기서
자, 자, 문 열고 봤어요.
열었거든요.
실루엣을 봤습니다.
예, 여기서 욕심을 한번 내나요? 아, 릴고스트
아, 릴고스트. 어?
하지만 휘니.
윈.
윈!
자, 자, 근데 우지에 당했어요.
자, 윈이 보여주나요?
쇼우지가 티글틴 확킬.
일단은 티클틴 마무리. 아!
아, 소닉스. 아, 이게 비노 해설이 이야기했던 게 이 부분이었군요.
그렇습니다. 아.
와, 십칠 게이밍.
오, 그 뒤에 패트리코 로드도 오는데 오히려 패트리코 로드와 디그니타스가 먼저
그렇죠.
어허, 마이농 잡혔고요.
도전을 시작했습니다.
아래쪽에서 차량으로 붙여주다가 당했습니다.
어, 그리고 나비한테 야!
어, 아, 이렇게 되면 나비에게는 너무 좋은 어, 그림이 만들어졌습니다.
자, 마무 역시 기절이고요. 밍즈, 밍즈!
자,
아이유지를 사용했었던 엑셀레프트 선수가 에미 선수 기절시켰고, 와, 패트릭 코로드
예, 아.
아,
마무리입니다. 이런 패트릭 코로드 한 이 점 아닌가? 한 이 킬 정도밖에 못했던 것 같은데요.
그렇죠. 포인트는 정말 조금밖에 가져가지 못했고 방금도 이제 너무나 많은 팀들과 싸우면서 아, 이게 좀 혼돈스러운 상황이었죠.
네.
자,
그 외에 서버이 남아있는 티에스엠 그리고 매드클랜 이 두 팀은 매드클랜 그냥 맞고 갈 생각이에요. 예, 맞고 우선 여기 사 포인트 먹고 시작하자라는 생각인데 술탄.
자,
아,
아, 수류탄 이게, 와,
와우.
이렇게.
이게 확실히 안
와,
하나 더
떴네요.
예.
하나, 야,
들어가거든요.
살아. 아, 이엔드.
와!
좋아요. 너무 아름다운 수류탄.
자, 래쉬의 리드샷까지.
아유, 네, 퍼디 선수를 얼로가 또 치고 갔고요.
어, 어찌됐든 지엑스가 막는 과정에서 뒤쪽에서 십칠 게이밍의 각이 나오기 때문에
그렇죠.
네.
이렇게.
천천히 작업만 하면 됩니다.
자, 수지우와 슈 선, 쇼 선수가 에스에스알을 잡아냈습니다. 자, 수류탄 조심해야 돼요. 얀니 돌아요. 얀니 돌아요.
자,
그렇죠. 이거 얄리가 돌아서 이거.
얀니, 아, 얀니가,
아, 매드와.
아 이거.
아하, 이렇게만 돌아오는 인원을 보지 못했습니다.
아니, 얄리.
자, 십칠 게이밍.
자, 그리고 십칠 게이밍. 아니, 어느새 칠 킬인데요?
오, 과감하게.
예.
자, 얀리 선수 뒤쪽에 있는데 얀리
오, 얄리 있어요. 어, 차량 뒤에
오, 오,
한 번 더
공간
없는 것처럼,
보여주나요?
있어요.
없는 것처럼, 없는
얀리!
기둥 뒤에, 아,
것처럼.
아하!
얄리.
여기서!
아, 확킬을 못 찍겠는데요?
예.
네, 아, in circle 쪽에서 기절을 시켜서 이거는 네, 확킬을 찍지는 못할 것 같습니다.
자, 지엑스가 이렇게 마무리됐는데, 아, 매드클랜이 결국 얀리를 못 봤어요.
아, 이게 얄리 선수의 진짜 현명한 플레이가 나온 거기도 하고요.
네.
정말 혼자서 다 잡아냈거든요. all kill이 나왔습니다.
음.
중앙부로 들어왔던 엔터포스이기 때문에 지금부터 천천히 잘 풀어나간다면 이번 매치 치킨의 가능성도 충분히 있거든요.
이블리의 수류탄 날아갑니다.
자, 제대로 들어갔는데요.
와!
와우. 와, 시원합니다.
야!
야, 이럴 때 진짜 손맛이 끝내줄 것 같거든요.
아우, 쾌감이 이거는 진짜 짜릿하죠.
나비는 버티는 선택을 하면 그대로 끝장, 끝장나요.
아, 멀...
어디든 빠르게 라이딩 샷을 통해서 밀 생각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자, 오스가 오히려 먼저 접근하는데요.
어우, 자, 킥스타터!
수류탄! 킥스타트가 이그젠플 기절시켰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나비는 선택권이 없어요.
멀티서클 게이밍은 마무리가 됐고요. 퀴치까지 킥스타트에게 헤드를 허용했습니다. 킬은 영비가 가져가고요.
예, 그러면서 킬 포인트도 더 챙겨가겠다라는 생각이에요.
오스 이제야 일 킬. 자, 킥스타트가 적극적으로 접근하는데요.
이 지역 마무리하면서 본인들이 동쪽을 완전히 사용하겠다라는 생각. 어우, 좋아요. 킥스타트.
자, 자, 날개 역할을 해주고 있는 두 선수의 신경전 치열한데 자기장이
아!
와.
오스 쪽으로 갑니다.
아, 이게 결국에 엔스가 이번 자기장에서도 이렇게 끈질기게 버티고 있다라는 게 바우남 입장에서는 너무나 까다롭거든요.
네. 맞습니다. 바오남은 엔스를 장기 말로 써야 돼요. 어떻게든 오스가 자신들에게 좀 어, 총구가 모이지 않도록 최대한 이 총구를 분산시키도록 엔스를 좀 살려두는 선택을 하고 한 점 돌파를 통해서 오스를 좀 밀어내는 좀 그런 선택을 좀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자, 엔스가 자신들에게는 오지 못하게끔 해주고, 아, 근데 킥스타트가 오늘 샷이 매섭습니다. 자, 스키키가 결국 갔네요. 스네이커가 마무리를 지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이거 바오남 유나이티드가 자기장이 어, 줄어들 때 움직이면 늦어요.
음.
네, 엔스가 살아있을 때 뭔가 좀 보여줘야 됩니다.
그렇죠. 연막탄 활용이 어떤 식으로 들어가는지가 진짜 너무 중요한 상황입니다.
아,
아,
아!
킥스타트!
킥스타트 이거. 야, 하지만 그래도 예, 마무리는 했어요.
자, 사이몬티가 디거 기절시켜. 오!
아, 마무리하긴 했지만 오히려 이렇게 되면 오스가 좀 더 편안하게 자리를 잡을 수 있어요.
예. 그렇죠. 하지만 연막탄이 남아있습니다. 그래도 가능성은
아,
아, 두 명 기절.
와, 예.
야, 오스가 진짜 거의
아니, 예.
자, 그 주유소 쪽에서 계속 기다리고 있다가 결국 마지막에 킬을 좀 몰아먹고 있습니다.
예, 아, 그리고 이거 디엠알 사격 능력 자체가 지금 너무 매섭죠?
킥스타트가 아, 오늘 주요한 역할을 좀 해주고 있어요.
네. 아, 아!
아, 오스 육 킬 치킨을 가져가면서 십육 점을 가져갑니다.
오!
와, 바우남 유나이티드가 마지막에 킬 포인트 안 주려고 어, 이런 또 침착한 판단까지 했습니다.
네. 어. 그렇습니다. 어, 피씨에스 파이브 에이펙 지역의 일 위와 피씨에스 파이브 아메리카 지역 일 위의 싸움이었는데 아, 확실히 오스가 좀 더 어, 노련하네요.
근데 오스가 육 킬 치킨을 가져가면서 십육 점을 획득했고요. 야, 근데 십칠 게임.
십칠 게임.
<laughs> 네.
저 팀이 대단해요. 예, 야, 일단은 소닉스를 사 대 영으로 완전히 랜드마크 포친키에서 무너뜨렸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대단한데 그렇게 뒤늦게 출발해서도 이렇게 좋은 성적까지 기록했다라는 게 아, 이 십칠 게이밍의 저력을 느낄 수 있는 것 같습니다.